이제는 더 이상 이제 짐승의 표까지 받았기 때문에 거의 이제 예수님 안 믿어요. 거의 뭐 거의 이제 다 적그리스도에게 눈이 다 빠져가지고 이러고 있는 사람들이야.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욕하고 또 우리 들려 올라간 우리 구원받은 백성들을 향해서 욕을 해대도 하나도 반발이 없어. 아, 마땅히 할 말을 하고 있다. 이렇게 되는 상황이 될 겁니다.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훼방하되, 짐승이 입을 벌려서 이 적그리스도가 인터뷰를 할 때마다 이제 공개적인 그런 연초에 연설을 하거나 어떤 상황이 일어나가지고 나라들을 방문해가지고 말을 할 때마다 하나님을 훼방을 합니다. 하나님을 막 중상하고 헐뜯고 악담을 하고 모함을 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향해서 악을 말하고 욕을 하면 구약에는 하나님이 죽이라고 하셨어요. 그죠? 내 하나님 야훼 이름을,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지 말라. 나는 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어요. 하나님의 이름은 존귀한 이름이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름이고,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까지도 아끼지 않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향해서 이 적그리스도가 훼방을 합니다. 그리고 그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을 훼방하고 또 하나님의 장막, 천국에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구원받은 백성들, 그들을 향해서 막 또 승천에 올라간 공중강림하실 때 주님께로 올라간 또 순교에서 올라간 이들을 향해서 막 훼방을 하는 거예요. 막 악하게 말하고. 그러면 왜냐면 이 마귀는 원래 그 일을 해왔기 때문에 이 적그리스도도 똑같이 하는 거야. 음. 그래서 칠 절 보십시다. 오늘 이 말씀을 다 할 수는 없으니까 여러분 오늘 십 절까지만 할 텐데 보십시다. 또 권세를 받아. 근데 여러분 이 권세도 여러분 하나님의 허락하심 하에서 주어지는 겁니다. 용이 여러분 적그리스도한테 권세를 줬다고 했는데 그것도 하나님의 허락하심 하에서 한 거야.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요 마귀도 어떤 짓을 못, 어떤 짓도 못해요. 아시겠어요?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하고, 여기, 여기 잘 보세요. 성도들과 싸워 이긴다는 말이 뭘까요? 근데 이 부분을 여러분 해석을 잘해야 돼. 이 부분을 해석을 잘못하면, 아이고 교회가 그러면 우리가 성도들 아닌가요, 목사님? 그럼 우리가 환난을 통한다는 말입니까? 이렇게 말을 해요, 어떤 분은요. 여기서 말하는 성도들은 교회를 말하는 게 아니야. 우리 다시 말해서 우리들을 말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성도들은 유대인들을 말해요. 십이 장 여러분 마지막 절에 뭐가 있습니까? 용이 그 피신한 페트라성으로 광야로 피신한 이들은 건들 수가 없으니까 이제 예수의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을 믿는 이들을 향해서 싸우려고 샀다고 했거든. 바로 그들이 누구예요? 유대인들이, 유대인들. 우리를 말하는 게 아니라. 알겠어요? 그렇지 않으면 용이 권세를 받아가 이 권세를 받아서 교회와 싸워 이기게 되더라 이렇게 되어야지. 교회라는 말은 안 나와요. 여기에. 여기는 성도라는 말만 나와. 성도는 바로 유대인 성도들을 말해요. 유대인 성도들. 그러니까 피신을 하지 못하고 남아있는 이들은 끝까지 하나님만 믿고 적그리스도의 우상 앞에 절할 수 없기 때문에 순교당하는 거야. 음. 교회는 지지 않습니다. 교회는 지지 않는데 유대인 성도들은 져요. 마귀에게, 적그리스도에게. 그래서 적그리스도에 의해서 많은 유대인들이 죽이, 죽이, 죽게 될 거예요. 이건 하나님이 허락하셔요. 그래서 주님께서도 마태복음 한번 찾아봅시다. 십 장 이십팔 절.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아라. 영혼은 멸할 수 없다. 아멘. 육신은 죽일 수 있을지 몰라도 영혼은 멸할 수 없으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는 겁니다. 담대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이 적그리스도가 온 세계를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예, 이 우위로서 높은 위치에서 다스리는 입장이 될 거라는 겁니다. 근데 그런 권세도 하나님이 허락을 하시는 거예요. 악한 자가 권세를 부리는 것도 여러분 하나님의 허락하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악인이 권세를 잡지 못하도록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고 하나님 뜻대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가 기도를 게을리하고 악인이 권세를 잡도록 내버려두면 힘든 거야, 인생이. 아시겠어요? 네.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동명되지 못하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이제 여러분 후 삼 년 반 때는 하나님의 생명책, 어린 양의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이들은 다 짐승한테 절할 겁니다. 아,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칠 년 대환란에 들어간다는 것은 짐승한테 절하게 되고 마는 그런 길로 가고 마는 거예요, 마지막에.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 그 전에 우리를 데려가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짐승한테 절하면 우리 영혼 잃어버릴 텐데. 근데 보니까 다 절한다고 돼 있는데 어쩌라고. 어떻게 하라고. 그죠? 다 절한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유대인 성도들은 순교하게 될 것이고. 그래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녹명되지 못하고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이 땅에 사는 자들은 이제 불신자들이야. 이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을 뿐더러 이제는 아예 짐승의 표까지 받아가지고 이제 그 영혼이 마귀에게 팔려버린 영혼들, 그들은 하나같이 적그리스도에게 절하게 된다 이겁니다. 적그리스도의 그 우상 앞에 고개를 쪼아리는 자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는요. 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받고 주의 성령으로 거듭났으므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이 주어져 있어요. 빌립, 빌립보서의 삼 장 이십 절에도 바울이 그랬죠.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그래서 말하는 하늘은 천국을 말해요. 거기로서 구원하러 오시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린다고 했어요. 주님이 우리를 데리러 오신다는 거야. 우리의 시민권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기 때문에 주님이 당신의 백성들을 취하러 오시는 거예요. 데리러. 환난 전에 오실 것입니다. 아멘. 제가 오늘 책을 받았는데 우리 교단의 어느 목사님이 이제 목사님들한테 다 책을 한 권씩 보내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제가 보니까 그분은 환난 통과설을 또 주장하시고 계시더라고요. 그 책의 내용을 제가 살펴보니까. 근데 요한계시록을 여러분 깊이 있게 보게 되면 환난 통과한다는 게 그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보세요. 적그리스도의 통치에 들어간다는 것은요, 환난을 통한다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도 잠시 겪어봤지만은 지금 세상이 보통 세상이 아니에요. 감시와 통제가 철저하게 들어가면요, 옴싹달싹을 못해요. 어디 피할 데도 없다니까요. 제가 우스갯소리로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가족관계 있지, 자녀들과 통화 안 할 거야? 여러분이 어디 숨어 있다고 해서 여러분에 대해서 못 추적할 것 같아요? 위성으로 추적이 다 돼버려요. 핸드폰 여러분 전원만 켜면 다 추적돼요. 그러면 여러분 자식들한테 연락 안 할 거예요? 손주들한테 연락 안 할 거예요? 가까운 사람들한테 연락 안 할 거예요? 연락만 하면 다 추적돼요. 어디 피할 수가 없는 세상이에요, 지금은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중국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중국 같은 경우는 완전히 이제 통제돼 버렸잖아요.
제가 아는 목사님이 중국의 북경에 우리 어, 한족이, 예수님을 믿는 한족이 그 조그마한 그 가정에서 집회를 좀 인도해달라고 해가지고 중국 북경을 갔는데 다 조사 들어가더라는 거예요. 다 안 돼요, 공안들이. 이 사람이 선교사라는 것도 다 알고 신분이 딱 다 뜬다는 거예요. 그죠? 지난주 제가 보여드렸지만 벌써 공항에 여러분 공안들이 있어요. 여성공안 여기 공안이 있어가지고 이런 안경 딱 쓰고 보면은요, 그 사람 신분이 딱 드러나요. 무서운 세상이에요. 예. 전에는 그랬거든요. 이런 일이 있기 전에는 이제 선교사들이 중국에 들어갈 때 직, 직업인으로 들어갔거든요. 목사라는 신분으로 안 들어가요. 안 받아주니까. 예, 미용사, 교수나 또 요리 이런 걸로 해가지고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복음 전하려고 그렇게 좀 해왔어요. 근데 이제는 그것도 안 통해요. 딱 입국하면은 공안이 싹 본다는 거예요. 신분 노출 딱 돼버립니다. 근데 알고도 가만둔다는 거예요. 알고도. 그래서 그 집회를 인도해달라는 그 집으로 가니까, 건물로 가니까 거실에서 집회를 했는데 커튼을 다 쳤대요. 보면 안 되니까, 밖에서 보면 안 되니까. 그리고 들어갈 때 벌써 이, 이 동선까지 다 정하는 거예요. 어디로 갈 거냐, 어디서 묵을 거냐, 어디서 있다가 올 거냐, 다. 공안이 다 안다는 거예요. 아는데 눈 감아주는 거죠. 그 정도로. 중국은 그런 정도, 지금 이런 정도 아닙니까? 또 지하철도 한번 봅시다. 감시 통제가 철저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지하철 아닙니까? 그죠? 공항이나 지하철에 가면 얼굴 안면 인식 딱 해야 돼요. 표만 있다고 들여보내는 거 아닙니다. 신분 노출 딱 돼요. 예. 우리나라도 이렇게 된다고 이제 우리나라도. 우리가 중국보다 더 선진국 아닙니까? 근데 우리는 아직 자유민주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이렇게까지는 안 해. 그러나 그런 방향으로 갈 수가 얼마든지 있어요. 적그리스도가 전 세계를 이렇게 통치해 갈 수 있는 모든 채비는 준비되어 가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 자, 그리고 이제 말씀 맞춰갑니다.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어라. 보세요. 그죠? 이 말씀 듣고 깨달았냐? 좀 들어라. 지금 여러분 교회에서 이거 가르쳐줘야 돼. 근데 목사님들이 안 해, 안 해, 안 해. 이런 거 가르치면 이상하게 여긴단 말이야. 이렇게 가르쳐줘서 때를 따라 필요한 양식을 먹여야지 양들이 깨어나서 주님 오실 날 준비하고 사명 감당할 거 아니야. 그죠? 그러나 안 해준단 말이에요. 왜? 본인들도 믿고 싶지 않은 얘기고 설마 그런 일이 있겠냐.
그건 괜히 그 말세를 주장하는 사람들, 징조라 말하는 사람들 얘기하는 거 아니겠냐? 이렇게 치부해버린다고요. 나중에 여러분 깨어서 신앙생활하다는 기름 준비해가지고 올라가 버리고, 어떤 교회는 미안한 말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녔는데 한 사람도 못 올라가는 교회도 있을 거예요. <laughs> 참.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그 성도들이 몽둥이 들고 그 목사 쫓아갈 거예요. 네가 목사냐? 어? 지금 어느 교회 어느 교회 어느 교회 가보니까 사라졌던데 네가 목사냐? 네가 헌금 걷어가지고 네 친구나 있냐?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 천국 못 가겠냐? 그런 일이 안 생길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런 일이 생긴다고요. 그래서 가르쳐줘야 돼요. 가르쳐줘서 같이 올라가야지. 자기도 못 올라가고 남도 못 올라가고. 그래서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이 구덩이에 빠진다는 말이 그거야. 주의 종도 깨어서 기름 준비하고 사명 감당하고 하나님 자기에게 보내주신 영혼들에게도 가르쳐서 그들도 준비시켜주고 신랑 예수님 오실 때 올라가야지. 아멘. 그래서 십 절에 이제 마지막 읽고 마칩니다. 사로잡은 자는 사로잡힐 것이요 칼로 죽이는 자는 자기도 마땅히 칼에 죽으리니 성도들의 인내가 믿음이 여기 있느냐. 보세요. 교회의 인내와 믿음이란 말이 절대 안 나와요. 교회는 없어요. 주님이 오셔서 데려, 교회라는 말은 건물을 말한 게 아니라 기름 준비해서 올라간 우리들을 말합니다. 예. 여기서 성도는 누굽니까? 유대인들을 말하는 거예요. 유대인들. 주님은 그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때를 이제 시작하는 게 바로 이방인의 때가 맞춰지면 유대인의 시대가 와요. 다시 한번. 칠 년 대환란 기간은 유대인들을 하나님이 돌이키게 하셔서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영접시키고자 하는 하나님의 인내의 사랑을 한 번 더 나타내 주시는 거예요. 지금은 이방인의 때가 맞춰가고 있어요. 이방인의 때가 뭡니까? 이방인들이 복음 전도하고 선교하는 시대. 이제는 이방인들이 맞춰져 가요. 그리고 주님 오십니다. 이방인의 수가 채워진다고 충만한 수가 우리 올라간단 말이에요. 지금 그제 이렇게까지 와 있어요. 근데 몰라. 이런 걸 말도 안 해. 왜? 믿어지지도 않은 얘기거든. 자기들 따위는. 성령께서 영을 열어주시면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칼로 죽이는 자는 자기도 마땅, 마땅히 칼로 죽는다는 게 뭐냐? 사로잡은 자는 사로잡힌다는 게 뭡니까? 사로잡는 자는 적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칼로 죽이는 자도 적그리스도를 말해요. 유대인들을 사로잡고 죽이는 적그리스도도 자기도 마땅히 칼에 죽게 될 것이다. 왜? 하나님께서 적그리스도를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그걸 말하는 거예요.
적그리스도가 행한 대로 하나님도 갚아주겠다는 겁니다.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 성도들, 다시 말해서 유대인 성도들아, 너희의 인내와 믿음을 가지거라. 그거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네, 오늘 여기까지만 하십시다. 좀 어려운 말씀이긴 했었어요. 그죠? 아무튼 적그리스도는 인류 역사 이래로 카리스마가 강한 인물일 겁니다. 예, 카리스마가 뭐예요? 매력, 매력적인 인물일 거예요. 여러분, 매력적인 인물이니까 사람들이 지도자로 여기고 따라가는 거예요. 공산주의 혁명을 일으켜서 수많은 사람을 죽게 했던 스탈린이나 러시아의 스탈린이나 중국의 모택동이나 북한의 김일성이 매력적인 인물이었어요. 근데 그 매력적인 거는 선한 매력이 아니라 악이 역사하는 매력이었어. 근데 사람들은 그 악을 모르고 저 사람이 우리나라를 잘 이끌어줄 거야. 저 김일성이가 우리, 우리, 우리를 이밥과 고깃국과 흰밥을 먹여줄 거야. 기와집에서 살게 해줄 거야. 하면서 따랐던 거예요. 그리고 공산주의 혁명을 일으켰던 이들도 저 마오쩌둥이 우리 중국 인민들을 살기 좋게 해줄 거야. 스탈린이 평등한 세상을 만들어줄 거야. 저 지주들, 땅 많이 가진 자들, 그리고 부자들 거 다 뺏어가지고 우리 나눠줄 거야. 좋은 사람이야. 그래서 그렇게 따라갔던 거야. 결국에는 그런 모습도 아니고 다 죽을 날이 벌어지고 말았지만 마찬가지로 적그리스도도 수많은 인류를 속일 겁니다. 그리고 그 속이는 거에 영적인 깨어있음이 없는 사람은 다 속아 넘어가요. 다 믿어지거든, 그 말이. 아니, 김일성의 말이 믿어졌으니까 북한 동포들이 거기서 살았지. 그러겠어요, 안 그러겠어요? 안 믿어졌으면 남한으로 다 내려와 버리지. 어떻게 살겠어? 믿어졌는 거야, 믿어진 거야. 모택동의 말이 믿어지니까 중국 동포, 중국의 인민들이, 중국 백성들이 다 공산주의화 된 거지. 안 믿어졌는데 거기 남아있겠어? 그거 안 믿어진 사람은 대만으로 도망갔지. 장제스 총생을 앞세우고. 앞으로도 전 세계를 속이는 일이 일어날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그때는 없을 것이지만 깨어서 주님 잘 믿으시고 나가십시다.
아멘.
딱 오십팔 분 설교했네. 오늘 <laughs> 긴 것 같아도 한 시간도 안 됐어요. 자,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되어질 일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서 알게 해주시고, 우리는 그때 세상에 있지 않겠지만 세상에 남아있을 이들이 당할 그
아버지.
고통과 그 일들은 말로 할 수가 없는 일들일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깨어나야 할 때에 깨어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지혜로운 청지기가 되어 때를 따라 때에 맞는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이 땅의 모든 목사님들 깨워주시고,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성도들을 깨워서 주님 오실 날을 준비시킬 수 있도록 충성된 하나님의 사람들로 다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님께서 그리해 주시고 오늘도 들은 말씀 마음에 새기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나라가 오기까지 변함없이 주를 따르는 우리가 되도록 늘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이제.